자, 백팔십칠에 이 번도 모양 맞추기니까 한번 보자. 분모에 있는 거 f x제곱 마이너스 에프 사, 이게 원래 분모에 있고 분자에는 에프엑스, 아, 아니 위에가 분자고 밑에 분모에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이 이렇게 있겠네. 맞지? 자, 얘 모양 맞추려면 우리 둘 다 누구로 나눠준다? x제곱 마이너스 사로 똑같이 분모 분자를 나눠줘야 되겠네. x 어디로 가고 있고 이로 가고 있고. 그러면 분자는 해결됐어. 분자는 그대로 x제곱 x제곱 사, 사 모양 맞췄잖아. 근데 얘는 x랑 이로 만들어야 되니까 분모 같은 경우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이를 누구로 나눠야 돼? x 마이너스 이로 나누고 필요 없는 거 x 플러스 이분의 일 뒤로 가면 되겠네. 자, 위에 분자는 그대로 f prime 사 완성됐다, 맞지? 그럼 얘도 이 부분이 뭐야? f prime 이겠네. 최종적으로 답 써줄까? 그러면 x가 이로 가니까 얘는 사분의 일 f prime 이가 되겠고 분모는 f prime 사야. 사분의 일 곱하기 f prime 이는 사라 했고, 아, f prime 이는 사라 했고 f prime 사는 삼이라 했으니까 얼마? 삼이 되겠네.